여기는 청담동입니다. 강요한이의 사무실에 가는 길이에요. 네, 오늘 짓고 있는 집에 전문가분께 조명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혹시 발렛 비아이엠디요? 네. 카니발은 진짜 발인 것 같아요. 비아이엠디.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성로라고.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소개 잠깐만 해주실 수 있어요?
저희 회사는 라이팅 아키텍처 골이라고 하는 회사고요.
네.
저는 한 이십 년 정도를 건축 설계업을 해오다가 외국 유명한 거장들하고 설계를 할 때는 제가 또 그들이 디자인한 거에 라이팅 부분만 제가 또 참여해서 하기도 하고 뭐 했었던 터라 어떤 좋은 기회에 제가 이제 라이팅 업계에 이제 발을 들이게 됐고 지금은 삼, 사 년 정도를 라이팅 컨설팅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근데 우리가 호텔에 가면 아, 호텔 감성 너무 좋다 얘기하는 거는 그 보이지 않는데 전문가들의 어떤 스킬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건데 그런 거장들을 하고 일을 하다 보면 좀 스페셜리스트들이 많이 붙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많이 붙어서 일을 하다가 또 스페셜리스트인 라이팅 디자이너들이랑 라이팅 또 회사들하고 일을 해보면서 거기에서 이제 얻어진 또 그런 경험들이 지금 제가 이제 컨설팅하고 있는데 많은 양분이 되고 있죠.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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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이 친구도 이제 조명에 관한 관심도도 높고 우선 광원 보이는 걸 싫어해요.
네네.
가급적 간접 조명을 많이 활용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대표님하고 이제 연결됐던 것도 대표님이 또 이것도 만드셔.
음.
간접 조명들 이제 날개들 이거 이제 단면인데 이제 여기다 이제 뭐 티 파이브나 뭔가 조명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근데 궁금한 게 제가 보기엔 그냥 각도를 꺾어주는 것 정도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음.
이게 어떤 효과를 만들어줄까요?
음. 우리가 간접 조명이라고 하면 과거에 생각을 해보시면 보통 이제 간접 조명을 주로 그때는 벽을 쓰지 않았고 우물천장이라는 개념을 썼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우물천장이라는 개념을 쓴 이유는 뭐냐면 아파트 층고가 워낙 낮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올리자 해가지고 거실의 한복판을 이렇게 파서 올린 거죠.
네. 올, 네. 네.
그래서 우물천장이 됐고 우물천장에 간접을 좀 넣으면 조금 더 이제 빛이 위로 쏘니까 높아 보이는 효과들이 있는 거죠.
네. 네. 음.
근데 그 형태들을 보면 날개벽이 이렇게 있고 조명이 여기 들어가 있겠죠.
네.
그러면 빛이 이 날개벽 때문에
네.
그림자가 생겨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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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빛이 선처럼 잘리는 현상이 생긴다라고 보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선처럼 잘려서 그렇죠. 딱 밝음과 어두움의 경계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간접 조명은 그렇게 명확하게 밝음과 어두움이 딱 생기면 자연스럽지도 않고요.
네.
빛 광량에 대한 효과가 현저히 줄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빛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라데이션 처리되듯이 빛이 나오면 되게 고급스럽다는 느낌도 들고 빛이 좀 이렇게 넓게 나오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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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광량을 어떻게 많이 나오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었어요.
음.
과거에는 우리가 간접 조명은 조도랑 상관없이 그냥 멋내는 데코 조명. 근데 제가 건축 설계를 할 때 했던 프로젝트들을 보면 다운 조명이 많지 않아요.
네.
벽을 밝혀주는 설계를 했어요. 벽이 밝을 때 밝다라고 인지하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여기 테이블만 밝고 벽이 다 시커멓다고 생각해 보시면 어둡, 어둡다고 느끼실
어둡죠.
침, 침 한번 볼게요.
거예요.
네.
분위기와 톤을 만드는 거는 뭐 영어로는 ambient light라고 하는데, 이 전체적인 분위기와 톤을 만드는 것들은 벽이나 전체적인 이 mood and tone이에요.
벽이다. 네.
그냥 말 그대로 전체적으로 좀 밸런스 있게 잡아주는 게 필요해서, 저는 이거를 어떤 식으로 넣을 거냐, 광원이 어떻게 보이지 않게 할 거냐, 그리고 광원이 그림자가 생기지 않게 넣는 사이즈가 몇이냐, 나름대로의 다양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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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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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뮬레이션과 우리 현장에서의 테스트 과정을 거쳐서 이게 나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사실 집 해놓으면은 집에서 컨텐츠들을 좀 많이 할 예정이어서 어찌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주차장일 수도 있어요.
네네네. 저는 사실은 여기 건축주가 어떤 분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차라리 여기를 전체를 우리가 육백에 육백이면 뭐 이런 컨트롤되는 패널 라이트들, 그거를 전체를 다, 그러니까 이 모듈이 있으니까 사이드는
네. 네.
네.
석고보드 치더라도
네.
이런 느낌이 있는 겁니다.
네. 네.
제가 하나 이미지 사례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네네.
음. 아, 근데 대표님 이게 저렇게 주차장이 저 정도 사이즈 돼야 좀 이렇게 멋있지. 저기.
아, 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대표님이 여기서 뭔가 촬영하려고 할 때 어떤 퍼포먼스를,
네.
음.
네.
인트로 퍼포먼스를 어떻게 잡아줄지, 그러니까 얘를 마치 디스플레이처럼 우리가 씬을
네.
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지금 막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게도 만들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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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뭐 그, 그런 개념으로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들어와서 광원을 그렇게 많이 쓸 필요는 없으시고, 도트 타입을 요렇게 들어가는 문 앞이나 행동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지점에 다운 조명을, 여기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는 요, 요쪽이 간접인 거죠?
하나씩.
네, 맞아요.
사실은 이 정도 공간에 간접 들어가면 다운 조명 없으셔도 충분해요.
필요 없죠.
네. 네.
네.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 이제 다운 조명만 있잖아요.
네.
그럼 벽들이 어둡다라는 느낌이 있거나 요런 데들은 콘이 생겨가지고 이 컨트라스트가 자꾸 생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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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가급적 이 다운 조명을 쓸 때 너무 벽으로 붙여서 쓰시는 것보다 벽을, 벽을 밝게 해줘야으면 좋겠다는 데는 차라리 간접을 쓰시고, 그러면 이 다운 조명은 다 필요 없어지는 거고요.
네. 음.
여기도 두 개 정도만 있어도 돼요. 제가 보기엔 소파 쪽은 도트 타입 조명 거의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뭐 사람 얼굴 위에 조명이 떨어지니까 이게 그림자가 쫙 늘어지거든요.
음, 네.
여기에 다운 조명은 뭔가
아, 참고로 저희 그 벽은 그냥 비우기로 했어요.
혹시 뭐 그림을 걸거나 이런 오브제 스팟이 아니면 wall washer spot이 더 나실 수도 있어요.
네. 그건 뭐예요?
월 washer는 뭐냐면 우리 마치 간접 조명하면 천장에 고르게 빛이 내려오잖아요.
네.
그것처럼 고르게 빛이 내려오게 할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다운 조명 쓰면 이 콘 생기는 것 때문에 좀 별로들 안 좋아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쟤는 wall washer는 쓰면은 이렇게 고르게 흘러내려요, 빛이.
음.
어,
그런 조명이라서 뭐 안 거시려고 하면 벽을 고르게 밝히는 요인으로는 이렇게 월 washer 제가 봤을 때 요 정도 사이즈면 한 세 개 정도?
네. 네. 세 개.
네. 사실은 침실 머리 위에 이 조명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너무 눈을 때려서 잘 안 켜게 되더라고요.
네. 제 생각에는 간접만 두시고 이거 다,
음, 삭제했어요. 음, 삭제.
네, 이거 다 없애시고 이 존에서는 다 도트 타입 쓰시는 게 어떨까 싶긴 해요.
좋아요.
근데 도트 타입이랑 그 downlight랑 뭐가 달라요?
네. 이 glare 효과가 훨씬 좋아요. 켜져 있는지를 몰라요.
아,
근데 바닥에 빛은 있어요. 그래서 이 내가 좀 이렇게 릴렉스하는 스페이스들이 되게 편안해져.
네.
얘가 광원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지금 보시면 이런 조명들은 좀 이렇게 그 개수만큼 그림자가 생겨요.
네.
하나면 더 선명하게 생기겠죠.
네.
근데 이 타입들이 워낙 이게 많다 보니까 그림자가 쫙 퍼져서 옅어져요.
뭉개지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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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그런 장점도 있어요.
그렇겠네요.
여기가 지금 파우더인 거죠.
맞습니다.
파우더랑 세, 세, 하는 데는 앞에서 나오는 조명이 중요하지 사실 위에서 내려오는 조명은 그림자 때문에
음.
음, 그거는 삭제할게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네.
요런 데들은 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렇게 왔을 때 간접이 이렇게 쓰면 요 벽만 비추고 있잖아요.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는 이 벽까지 간접을 넣어주시는 게,
네. 우리가 흔히 저기 루프탑에 가면은 위에다가 걸어놓는 그 볼 전구들 있잖아요. 주렁주렁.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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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
네, 네.
네네네네.
아, 왜?
네가 셀프로 해. 우린 그런.
그, 그 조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그 조명에 대해서는 개인의 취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우리 현장에 이제 조명 관련해서 오늘 최종 미팅이 있는 날이에요. 고리의 김국환 대표님 그리고 또 비와이엠디의 강요한 대표님 다 오셔가지고 함께 미팅을 할 건데, 현재 지금 현장은 네, 이러고 있습니다. 밖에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주차장에 드디어 방통도 칩니다. 바닥에 이거 계란판은 왜 깔아요?
습을 좀 차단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 아, 아. 계란판으로 한번 띄우고 그 위에 비닐로 또 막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네, 콘크리트 타설하고 또 크랙 방지를 위해서 그 위에 또 이제 와이어 메쉬까지 깔면서 네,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예.
강, 강연도 왔고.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지금 뭐 주차장 조명 관련해 가지고 이제 또 네, 좀 설계 변경이 있었어 가지고 네, 그거 관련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주차장 조명이 변경이 한번 있었잖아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죠.
좀 장기적으로 좀 편, 쓰기 편한 판넬 조명을 저희가 계획을 했는데 착착착착 들어오는.
판넬 조명. 자, 배트맨 주차장.
네. 근데 그게 <laughs> 하나에 너무 비싸더라고요.
네.
여기에만 거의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천육백이었나?
네.
그래서 이제 그 현실적으로 좀 불가하고, 지금 가장 걸-, 걸림돌이 요 에어컨이에요.
음. 아, 아, 네네네네.
이게 보시다시피 이제 매립이 되는 형태고, 또 이제 점검을 하기 위해서는 점검물을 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좀 고민을 해볼게요.
네. 음. 아, 드디어 현장에 오셨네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문제의 주차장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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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 트랙 레일을 많이 놓고 등기구는 필요한 데다가
아, 벽까지? 어... 대표님께서 좋은 제안을 하나 해주셨어. 그 트랙 라이트를 벽 아래서부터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넣어가지고 여기까지
트랙 레일을 많이 놓고 등기구는 필요한 것만.
등기구는 필요한 데만 넣자.
저희 벽 마감이 타일이에요.
아, 또 타일 잘라!
아.
자르고 넣어.
<laughs>
네가 잘라.
아니 그러면 근데 좋을 것 같은 게 세차할 때도 휠을 만약에 자세히 봐야 된다.
거기다 꽂은 거.
그러면은 트랙 라이트 하나 딱 가져다가 탁 꽂으면 되잖아.
<laughs> 아, 근데 트랙 조명들은 아이피 등급이 없어요.
네.
그래, 그 물 튀면은 바로
아.
그 사실 천정, 천정도 문제예요, 그거.
쫓겨날걸?
수증기들이 열이 있잖아요. 엘이디 등기 열이 있어서 수증기가 생기면 다 달라붙어요.
네, 네, 네. 아, 열기에.
이렇게 결로 현상하고 똑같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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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이 있는 부분에 이제 차가운 것들이 딱 갖다 달라붙으니까
사장님, 요거 커피 좀 주십시오.
어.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
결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내구성이 문제가 되거나 그 안에 magnetic
어, 그럼. 네. 나 괜찮아, 너 마셔.
나 있어.
track rail 안에 철이 있어요.
네. 네.
왜냐면 등기구가 마그네틱이니까 얘가 붙기 위해서 트랙 레일 가운데 그 철이 있는데 걔가 녹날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 문제가 있네.
네.
그럼 위에 물 튀는 거랑 여기서 습기를 강하게 만드는 건 조심해야겠네요.
오히려 합리적으로 비용도 바리솔이 날 것 같으세요.
바리솔.
음.
저 근데 바리솔 벌레 들어가는 게 지금 약간 너무 계속 신경 쓰여서.
그걸, 그걸 이중 레이어로 하면 돼요. 레이어를 위에다가 한번 투명 레이어 하나 깔아달라고. 그러니까 빛통이 좀 커져야 돼요. 그래서 투명 레이어를 하나 깔고 광원은 그 안에다 놓고 투명 레이어, 그 다음에 화이트 레이어를 이렇게 깔아주면 이게 공간이 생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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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안에 벌레가 들어가도 안 보여요.
안 보이겠네요.
보통은 이제 공간들이 별로 없으니까 뭐 한 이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밖에 안 튀거든요.
네.
오십 밀리미터 이상 튀면은 안 보여요.
네.
요새 이제 기업들 회의실들 바리솔 많이 하는데
네.
하나 드릴게요.
그런 데들은 다 백 퍼센트 먹혀요.
많이 사왔어요.
어...
기업들도 바리솔들 많이 써보면은 항상 그 문제가 시간이 지나면 벌레들이 걔가 유인 효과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빛이 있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기업들도 바리솔이 다 좋은데 나중에 시간 지나면 벌레가 너무 많다.
네. 네.
그런 이슈들 때문에 이렇게 이중막 구조로 가요.
어...
안전기들을 여기 점검구 있는 쪽에다가 안전기들을 모으면 일단 광원은 한번 딱 처음에 켰을 때 문제 안 되면 적어도 오 년 이상 문제 안 될 확률이 대단히 높아요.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광원 안쪽에다가 안전기만 안 넣으면 돼요.
만약에 바리솔로 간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 요 점검구 메인터넌스 관련된 거랑 디자인이랑 녹인다면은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
바이러스로 만약 갈 거면은 좀 바이러스가 많이 작아져야지. 저기를 겹쳐지만 저기를 침범하면 안 되지.
바리솔이 저기를 침범하면 안 된다.
네.
바리솔을 이렇게 가도 되는 거죠. 뭐 요거 떨어지는 만큼 띄워서 바리솔을 이렇게 가운데로 놓는 것도
네. 네. 중앙에. 예, 예. 그러면 조도는
음, 음, 음,
어차피 조도는 차고 넘쳐요.
괜찮을까요? 네. 음.
음, 음,
바리솔 넣으면
음.
음, 음.
광원이 워낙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쨌든 그런 느낌이 차를 딱 이렇게 뭐랄까 이 천장이 차를 딱 받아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위에서 보여야 될 거 이제 순서대로 보실까요?
네네, 한번 네.
네.
따라오면서 메모 좀 하자.
이 과장 안 팀장님.
되게 도방 한번 이제 현장을 보면서 확정도 짓고 안전기 위치들, 점검을 위한 안전기 위치들을 하나 정해야 되니까 금속 박스를 요만한 걸, 갈바 박스 같은 거를
네. 네. 네, 네.
네.
만들어, 스템 박스나 갈바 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십 미터 이내로 가면 될 것 같으니까.
예, 예.
응.
이, 여기가 지금 손수침이 있다는 거죠?
네.
타공 사이즈 확인해서 그거 안에 들어가는 안전기로. 간접을 depth가 좀 많이 낮기는 하네요. 더 높일 수는 없었나요? 저희가 경험상 이 빛통의 사이즈가 이백 정도로 권장드리고 있긴 해요.
높이를요.
예. 왜냐면 이걸 저희가 이제 일 대일로 잡는 이유가 얘가 낮으면 여기가 타요. 탄다는 표현이 너무 가까워서 빛이 이렇게 갇힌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자연, 조금 덜 자연스러워요.
음.
보통 아파트들은 어쩔 수 없이 여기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더라도 뭐 쓰셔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택들은 그래도 좀 컨디션들이 아파트들보단 좀 좋으니까 가능하다면 이런 치수들을 저희가 좀 요청을
아.
음.
드리고.
보가 이렇게 나와 있었어가지고 우리가 예, 여기 다루기 되고 바로 거기다 마감을 한 거였었어요.
아, 끝에 음,
음.
그 다음에 요 이백을 만약에 커튼을 두시거나 이런 경우에는 얘를 더 벌리셔야 돼요.
음.
만약에 커튼이 뭐 두 줄인 경우도 있고 한 줄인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저희가 커튼 한 줄인 경우에는 이백오십, 그 다음에 두 줄인 경우에는 삼백 정도?
예, 예.
이거 완전 꿀팁이네.
왜냐면 저희도 이제 다년간 경험상의 수치로 좀 자연스러워 보이는 값을 찾은
네.
여기가 삼백이야?
거예요.
음.
네.
그럼 여기, 여기는 좀 수정해야 되겠다. 당겨야 되겠다.
커튼을 넣으면 조금 이렇게 갇혀요. 이게 커튼 때문에 빛 나오는 공간이 좁아져 가지고.
그죠?
올라가실까요? 여기는 안전기를 어디다,
환풍기 쪽으로 해서 하나 있.
자, 또 올라갑시다.
여기에 천장에 뭐가 있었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에 뭘 공중에 매달기에 좀 애매하지 않아요?
매다는 거 말고 도트를 메인터넌스가 안 되긴 하나.
네.
참고로 여기 근데 저기 전원이 안, 안 들어가 있어요, 저기는.
아, 그럼 그냥 가시죠.
네.
<laughs> 가감히.
아, 이거 사우나에서 이거 미팅하는 것 같다, 이거.
가급적 일 차 전기 이백이십을 실내에서 연결해서 안전기랑 디씨선이 나오는 게, 제 생각에는 어디 좀 거슬리지 않는 위치에다가 이 방수함 같은 거 하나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저기 계단 올라가는 저쪽 벽 그냥 좌측에다가 붙여가지고 어, 저 위에까지.
음. 그럼 우리 집 땅이 여기네요? 여기까지?
네. 자, 이제, 아, 이제 인테리어도 거의 도장도 들어가고, 네, 마감이 코앞입니다. 이제 아, 그래서 좀 오래도 걸렸는데 이제 진짜 끝이 보이네요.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긴장됩니다. 끝까지 잘 끝날 수 있기를. 다음 영상 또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